아 맞아. 제가 그 어제 엘리한테 그 엑셀런트 보냈다 그랬잖아요. 약간 뇌 빼고 보냈어서 그런지 몰랐는데 제가 그거를 그 한 박스를 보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한 박스가 내가 아는 그 그냥 진짜 그 한 박스가 아니라 한 박스가 갔더라고. 엘리야 사진 찍어서 보내줬는데 네, 네 개인가? 그러니까 큰 박스 안에 네, 네 박스인가? 뭐 몇 박스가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꽤 많이 꽤 많이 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엘리가 아니 막 너무 고맙다면서 그러는데 아니 내가 너무 미안한 거야. 그 짐 덩어리를 보낸 것 같아가지고 엘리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그렇게 그렇게 많이 갈 줄 몰랐다. 엘리야. 엘리가 그 가족들이랑 맛있게 먹겠다고 나보고 갖고 싶은 거 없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어제 그거 구라였죠? 이렇게 말하면은 에리스가 사준다라고 말했던 거. 어 엘리야 그래 그렇게 말했다고 한 거 다 거짓말이지.
나 이거 해병대 썰에서 들은 적 있어.
그렇게 말 안 했지? 엘리야 그렇게 말 안 했지? 구라 같니? 어 진짜예요? 아니 잠깐만. 근데 엘리가 나한테 그렇게 착하게 얘기했는데?
돌아갔니? 에스더 강화 은혜 값은 엘리.
에스더 은혜 갚은이 아니라 은혜 값은 엘리요? 은혜를 받으 은혜를 받아야 값을 치르지.
엘리가 싸패도 아니고 당사자 면전에 대놓고 그리 말하겠냐.
그런가? 아니 엘리야 굉장히 착하게 얘기했거든요 저한테. 아니 뭐야 에리스 너 미쳤냐 이러면서 내가 똑같이 읽어줄까?
너 없는 단톡방에서 야.
데리스 미쳤다 고맙다 야.
참고로 어제 카린이한테서 화장품도 쌀먹함.
네? 찌안나! 가족이랑 잘 먹을게 진짜. 아니 나 너무 받기만 하는데 너 뭐 갖고 싶은 거 없냐? 라고 말한 사람이 어떻게 그 어, 방송에서 이렇게 하면 에리스가 사준다 에, 이렇게 말을 하, 할 수가 있어?
야미.
아니 지금 보니까 네 통이 아니라 여덟 통이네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엘리야 미안하다. 이거 주변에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또 얼마짜리냐고? 모르겠는데? 나 만 원짜리로 알고 봤는데 막 십만 원짜리로 시킨 거 아니겠지? 원래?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라리? 이거 뭔가 이상해요.
그거 엘리가 편의.
네 개짜리를 두 번 했네요 제가. 예, 모르겠어요. 이미 그냥 예 예. 치즈 감사합니다. 지왕 치즈 만두. 아 찌안나 찌안나. 음.